안녕하세요. 넥스트렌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최근 전기차의 판매가 예상보다 저조한 모습을 보이면서 이차전지 관련 주가도 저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다른 변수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예정된 미국 대선이 그것입니다. 만약 내년 대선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될 경우 전기차 시장에 큰 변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잘 알려진 것처럼 바이든 정부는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대표 정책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알에이에는 에너지 안보 및 기후변화 대응이 포함되어 있어 북미에서 조립된 전기차를 구매할 경우 세액공제 형태로 최대 칠천오백 달러의 보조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트럼프 측에서는 IRA 정책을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IRA 정책을 역사상 가장 큰 세금 인상이라고 부르며 재선에 성공한다면 이 법을 근본적으로 수정하거나 폐기할 수 있음을 내비친 것입니다. 이에 따라 만약 트럼프 후보가 당선될 경우 전기차 시장이 적지 않은 타격을 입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미국에서 실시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내년 대선에서 바이든 대통령의 불리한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기사는 십일월 이십오일자 폴리티코 기사인데요. 최근 여론조사 동향을 잘 정리하고 있어 내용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십일월 초 뉴욕타임스와 시에나 대학이 주관한 여론조사에서 트럼프가 여섯 개의 스윙스테이트 가운데 네 개에서 앞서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이후에 발표된 자료들 역시 바이든의 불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각종 기관에서 조사한 여론조사 결과의 변화를 나타낸 것인데요. 폭스뉴스 여론조사에서 바이든 지지율이 시월 구일 사십구 퍼센트에서 십일월 십삼일에 사십육 퍼센트로 하락했고, 엔비씨 뉴스 조사에서는 구월 십구일 사십육 퍼센트에서 십일월 십사일 사십사 퍼센트로 하락하는 등 대부분의 여론조사에서 하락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십일월 십구일에 발표된 엔비씨 뉴스 여론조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삼십오 세 미만 유권자 가운데서 트럼프가 바이든을 사십육 퍼센트 대 사십이 퍼센트로 앞섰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젊은 층에서 바이든의 불리한 결과가 나오고 있는 것과 관련해 일부에서는 다소 낙관적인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가설로 트럼프를 싫어하지만 바이든과 민주당이 최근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서 이스라엘을 지원하는 것에 반대하는 젊은 리버럴 유권자들이 여론조사에 참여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결국 본투표에서 바이든을 찍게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물론 이 같은 추측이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상 최고령 대통령인 바이든이 젊은 유권자들로부터 좋은 여론조사 결과를 이끌어낸 적이 없었다는 점에서 낙관적으로만 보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최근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 역시 갈수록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리얼 클리어 폴리틱스에서 발표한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은 최근 사십 퍼센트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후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여기에 더욱 최근에 발표된 여론조사 결과 역시 바이든에 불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아주 최근인 십일월 이십일일과 십일월 이십이일에 발표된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대 바이든 양자 또는 다자 대결에서 트럼프가 모두 앞서는 것으로 나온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바이든 대통령은 내년 대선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상당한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트럼프가 내년 대선에서 승리한다면 IRA 정책에도 상당한 변화가 예상됩니다. 최근 파이낸셜 타임스 기사에 따르면 트럼프는 바이든 정부의 획기적인 기후 법안을 무너뜨리고 화석연료에 대한 투자를 늘리며 전기차로의 전환을 가속화하기 위해 만들어진 규제들을 철회할 계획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트럼프는 아이알에이를 역사상 가장 큰 세금 인상이라고 말하며 아이알에이에 대한 반감을 공공연히 드러냈는데요. 그린 에너지에 대해서도 반대하며 바이든 정부가 트럼프 자신이 이룩해놓은 미국의 에너지 독립을 훼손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이에 따라 만약 내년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하게 된다면 곧바로 큰 변화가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의 고문이자 보수 싱크탱크인 아메리카 퍼스트 폴리시 인스티튜트의 에너지와 환경센터 부의장인 칼라 샌즈는 트럼프가 당선되면 첫날 바로 일자리와 산업을 죽이는 바이든 정부의 규제를 모두 철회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이든 정부의 기후 아젠다를 추진하고 있는 핵심 부서들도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산업 탈탄소화를 지원하기 위해 사천억 달러를 지출하고 있는 대출 프로그램 사무국이 대표적입니다. 파리 기후협약에서도 다시 탈퇴할 것으로 보입니다. 파리 기후협약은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 국제사회가 맺은 협약으로 지구의 평균 기온이 산업화 이전보다 이 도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과거 트럼프 정부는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규제가 미국 경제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이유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파리 기후협약에서 탈퇴한 바 있는데요. 이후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며 국제사회의 탈퇴를 사과하고 재가입했습니다. 그런데 이를 또 뒤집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과 관련된 핵심 이슈는 아이알에이뿐만이 아닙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죠. 하나는 낙태와 관련된 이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국 대법원이 천구백칠십삼 년에 내려진 로 대 웨이드 판결을 뒤집으면서 여성의 임신 중절 권리에 대한 연방 차원의 보호가 종료되었습니다. 이는 미국 사회에 큰 파장을 낳았고 내년 대선의 주요 쟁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경제 상황도 주요 변수입니다. 경기 침체는 대통령과 집권당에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밖에도 이민정책, 범죄율, 외교정책 등 다양한 요인들이 대선 레이스에서 부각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는 특히 대선 결과를 좌우할 수 있는 경합주에 주목하고자 합니다. 경합주, 스윙스테이트란 미국 대선에서 특정 정당이 압도적인 지지를 얻지 못한 주를 뜻합니다. 대표적인 경합주로는 애리조나, 조지아, 미시건, 펜실베니아, 위스콘신, 노스캐롤라이나, 네바다, 플로리다, 그리고 오하이오를 꼽을 수 있는데요. 특히 애리조나, 조지아, 미시건, 펜실베니아, 위스콘신은 이천십육 년에 도널드 트럼프를 뽑았고 이천이십 년에는 조 바이든에 투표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플로리다와 네바다도 지난 여덟 개 선거 중 다섯 개 선거에서 박빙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또한 콜로라도, 플로리다, 네바다, 오하이오 및 버지니아는 이천 년 이후 한 번을 제외한 모든 선거에서 최종 선거 승리자와 투표 결과가 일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그림은 지난 이천이십 년 대선 결과와 주요 경합주들을 표시해 놓은 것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애리조나와 조지아, 미시건, 펜실베니아, 위스콘신에서 승리하면서 대선에 승리했는데요. 반대로 이천십육 년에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시건, 오하이오, 인디애나, 켄터키, 테네시 등 자동차 산업이 집중된 지역에서 승리했습니다. 당시 힐러리 클린턴 후보에게 전국 투표수에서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선거인단 투표에서 이겨 대통령에 당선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트럼프는 이번 대선에서도 자동차 산업이 집중된 지역의 유권자들을 공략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트럼프는 지난 유월 미시간주 공화당원을 대상으로 한 연설에서 전기차가 미시건주의 재앙이라면서 바이든 정부의 정책으로 미시건주의 자동차 산업이 위험에 처해 있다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바이든을 지지한 미시건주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떤 선택을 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 공화당은 바이든 정부의 아이알에이를 폐지하거나 축소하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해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올해 이월 공화당 소속의 앤디 오글스 의원이 아이알에이 이공이이 법안을 폐지하는 아이알에이 이공이삼 법안을 대표 발의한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내년 미국 대선에서 만약 트럼프가 승리하게 된다면 바이든 정부의 아이알에이는 상당한 압박에 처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아이알에이가 전면 폐지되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공화당 지역이 아이알에이로부터 가장 많은 수혜를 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파이낸셜 타임스가 발표한 기사에 따르면 아이알에이와 Chips and Science Act가 작년에 통과된 이후 대규모 청정에너지와 반도체 제조와 관련된 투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공화당 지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지도는 최소 일억 달러 이상 규모의 프로젝트의 위치를 표시한 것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백십 개 이상의 프로젝트들을 추적해 이들의 위치를 파악했는데요. 주요 프로젝트들이 공화당 지역인 조지아, 사우스캐롤라이나, 오하이오 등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공화당 지역이 투자의 대부분을 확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같은 투자가 지역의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는 점을 감안하면 아이알에이에 반대하는 공화당이 아이알에이의 수혜를 입고 있는 모습은 상당히 역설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미 대선 레이스에서 아이알에이가 뜨거운 이슈로 부상하겠지만 완전히 폐지되는 것은 어려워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심하기는 어렵습니다. 지난 임기를 돌이켜보면 트럼프는 어떤 식으로든 자신의 의지를 관철시키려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임기 중 총 이백이십 건의 행정명령에 서명해 연평균 행정명령을 제일 많이 사용한 대통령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당시 전임자인 오바마 전 대통령이 추진했던 환경정책과 이산화탄소 배출 규제를 행정명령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축소 또는 폐지시켰던 점을 감안하면 이 같은 움직임이 재현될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사 년에는 전기차 산업이 또 다른 어려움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미 대선에서 누가 당선될 것인지, 만약 트럼프가 당선된다면 어떤 변화가 생길 것인지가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전기차 시장의 미래를 비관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후변화가 갈수록 심각해지면서 전기차로 이행하는 것은 필연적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전기차의 판매가 다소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최근 골드만삭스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기차 배터리 가격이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 사십 퍼센트가량 급락할 것이라는 보고서를 내놓았습니다. 잘 알려진 것처럼 현재 전기차 구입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벽 중 하나가 내연차에 비해 비싼 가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배터리 가격이 하락하면 전기차 가격도 싸지고 이는 결국 전기차 시장의 확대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이상 넥스트렌드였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